지금부터 포항시 계획관리 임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포항시 기계면 고지리 산 1-3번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목은 임야, 토지면적은 4387평, 매매가는 평당 35,000원, 시멘트 포장도로 접한 계획관리 임야 소개입니다. 지금부터 본 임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임야는 계획관리, 보전관리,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중 계획관리가 약 80% 이상으로 가치가 높은 임야입니다. 또한 시멘트 포장도로를 접한 임야로서 더욱 가치가 있습니다. 다음은 본 임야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 약 80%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참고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본 임야의 경사도는 10에서 15도입니다. 포항시 기준 개발 가능한 경사도입니다. 말 그대로 경사가 완만한 임야입니다. 본 임야는 주소를 공개해 놓았습니다. 직접 가보셔도 되고 아니면 저와 함께 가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와 함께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표시된 부분이 대략적으로 이용 가능한 부분입니다. 사진으로 보아도 경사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본 임야의 주소는 기계면 고지리 산 1-3번지입니다. 면적이 4387평으로 활용하기에 적당한 넓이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35,000원입니다. 물론 절충도 가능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본 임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신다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